우리나라에서 발생하고 있는 수질오염 문제 어디까지 알고 있니? 안전한 물환경 조성을 위한 전문기관 한국환경공단의 수질오염 방제센터에 물어봐.
최근 오 년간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수질오염 사고는 육백오십여 건에 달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수질오염 방제센터는 우리의 일상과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질오염 사고를 감시 예방하고 방제 지원하는 전문기관으로 맑은 물환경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실제 수질오염 사고가 어떤 식으로 발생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수질오염 사고는 유형별로 크게 유류 유출과 물고기 폐사, 화학물질 유출로 발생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유류 유출과 물고기 폐사 유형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원인별로는 관리 부주의와 수환경 변화, 교통사고 등의 이유로 수질오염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최근 오 년간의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수질오염 사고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어 사고 예방 및 대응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럼 수질오염 방제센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
수질오염 방제센터는 전국의 주요 하천을 모니터링하여 수질 측정 자료를 수집하고 오염 상태를 파악하고 있으며 실시간 사고 접수 및 안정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질오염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훈련 활동에도 집중하고 있는데요. 매년 두 번의 대규모 합동훈련과 소규모 모의훈련, 불시 출동훈련 등을 실시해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수질 사고에 대한 실질적인 위기 대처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현장 훈련을 대신해 낙동강 방제 비축센터에서 여섯 개 기관과 합동훈련을 실시했는데요. 위기 대응 상황을 심층적으로 점검하고 현장에서의 임무 숙지 및 토론식 훈련, 비축 물자 점검과 온라인 화상 생중계를 통한 이원화 방식을 도입해 대규모 수질오염 사고에 대한 대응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합동훈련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수질오염 사고가 발생할 경우 전 지역에 걸쳐 신속한 방제 지원을 돕고 있으며 사대강 유역을 중심으로 다섯 개의 거점 방제 비축센터를 구축해 방제 장비 및 물품을 상시 비축 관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사고 대응에 필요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각 지자체 등 관계기관을 대상으로 방제 기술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질오염 사고에 어떻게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걸까? 비밀은 바로 체계적인 수질오염 방제 정보 시스템에 숨어 있지.
수질오염 방제 정보 시스템은 이동형 측정기기와 국가수질 자동 측정망, 수질 데이터 등을 제공하고 수질에 영향을 미치는 댐 수위와 방류량, 열여섯 개 보의 운영 정보 등을 제공해 상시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한 방제 지원 시스템 운영과 수질 현황 통합 감시 등을 통해 신속하고 효율적인 방제 지원 전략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관리 일원화에 따라 한국환경공단을 비롯한 한국농어촌공사와 한국수자원공사 세 개 공공기관은 방제 인프라를 공동 활용하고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등 수질오염 사고 대응 시 효율적인 공동 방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혹시 수질오염 사고 현장을 발견했다면 어디로 신고해야 할까? 환경오염 신고는 지역번호 더하기 일이팔 혹은 수질오염 방제센터 일육육육 영일이팔로 신고하면 돼.
수질오염 방제센터는 삼백육십오 일 신속하고 효율적인 대응 태세를 확보해 국민의 안전과 건강한 수생태 환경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물환경 조성, 자연과 사람이 조화로운 내일을 만들어갑니다.